네, 일어났고요. 바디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뭐 큰 변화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. 조명이 그런 것도 있을 거고, 이 조명이 별로 안 좋아서 복사근도 잘 안 나오고 이러는데 뭐 이런 조명에서도 이제 잘 나오게 만들어야겠죠. 일단 어쨌든 이 정도 되네요. 몸무게 한번 재볼게요. 몸무게는 칠십삼 점 육이네요. 어제가 칠십사 점 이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좀 빠졌네요. 네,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운동 가기 전에 잠시 유산소 타고 있습니다. 이거 유튜브 저 처음 해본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편집하면서 하고 있는데 뭐 한 삼십오 분 정도 탔네요. 편집하면서 이렇게 쉬엄쉬엄 쉬엄쉬엄 타면 안 되는데 일단은 타보겠습니다. 네, 이제 운동 가고요. 오늘은 아는 형님이랑 같이 하기로 해서 갑니다. 가슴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.
아, 이제 일 끝내고 집에 왔고요. 이제 저는 씻고, 아니죠, 씻기 전에 포징 연습 좀 하고 씻고 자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포징 연습하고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피곤하네요. 네, 일어났습니다. 아, 오늘 아, 너무 피곤해가지고 일어났는데 지금 몸이 누구한테 두드려 맞은 것 같네요. 네, 그래도 할 거 해야 되니까 일어나서 body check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몸무게는 칠십사 점 구? 뭐지? 어제보다 일 점 몇 킬로가 쪘는데 왜 이렇죠? 당황스럽네. 네, 오늘 첫 아침 식사고요. 아, 아까 전에 몸무게 재고 약간 놀래가지고 아, 멍하긴 한데 그래도 뭐 따로 치팅 같은 거를 안 했으니까 잠시 그런 거겠죠. 네, 일단은 난백 삼백 그램이고요. 감자 이백오십 그램인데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이건 음악 저작권 때문에 그냥 음성 녹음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는 몇 가지 찍어봤는데 운동하는 거 lat pulldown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등 운동을 딴 것도 잘 하지는 못하지만 등 운동을 제일 못하는데 이거는 일단은 lat pulldown 하는 거고요. 최대한 저기 끝까지 늘려주는 거에 조금 초점을 맞춰서 하는 모습입니다. 근데 이게 늘리는 게 아니라 이게 어깨만 올라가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그렇네요. 쉽지 않습니다, 등 운동. 이거는 똑같은 lat pulldown machine인데 약간 좁게 보면 그립이 좀 좁거든요. 이렇게 해서 많이 안 늘리고 광배만 타겟해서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보면 상체도 옆에서 보면 딱 일직선으로 돼 있거든요. 눕히지 않고. 친구가 가르쳐 줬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.
이건 seated row machine 하는 거고요. 이게 각도가 오른쪽은 잘 안 나와서 지금 오른쪽은 자르고 왼쪽 하는 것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자세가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열심히 땡기고 있는 뒷모습입니다. 목에 저 구슬이 잘 보이네요. 다이어트가 잘 되고 있다 소리죠. 아, 이거는 그 서서 하는 약간 로우 머신 그런 건데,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전신을 다 써서 이렇게 힘차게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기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어디에 딱 타겟해서 여기가 잘 온다 이런 느낌보다는 이 전체적으로 당기는데 포커스를 맞추고 약간 하는 기구입니다. 이것도 나름 할 때 재밌고 그러더라고요. 뭐 숨도 생각보다 엄청 많이 찹니다. 그래서 어, 괜찮은 운동인 것 같아서 등 운동할 때는 웬만하면 넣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열심히 당겨봅니다. 또 lat pulldown machine으로 왔습니다. 네, 이거는 제가 백 포징을 잡으면 진짜 안 잡히더라고요. 근데 특히 견갑이 잘 안 뽑혀가지고 견갑 뽑히는 연습 좀 하려고 이렇게 그냥 위에서 견갑 누르고 다시 늘리고 하는 거 연습을 하는 건데, 이것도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. 좀 운동하는 사람한테 좀 아는 형님들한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이거 안 하다가 처음으로 해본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립 좁게 잡고 저거 하는 저 그립, 저 이름 무슨 그립인지 모르겠네요. 이거 제가 아모띠님 유튜브 엄청 자주 보는데, 아모띠님 얼마 전에 영상 올린 거에 그 김영규 프로님께 배운 이 상부 승모 강화하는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따라 해봤습니다. 그래서 뭐 자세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나름 저 자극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등 운동할 때 자주 넣어볼 생각입니다.
근데 어깨가 더 좋아 보이네요. 등 운동을 하고 있는데. 아, 그리고 이게 영상이 제가 뭐 삼각대를 놓고 찍은 게 아니라 그냥 어디 거치해 놓고 찍은 거라서 가로로 찍은 것도, 가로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세로로 돼 있는 것도 있거든요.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이것도 광배 타겟해서 하는 약간 케이블로 원암으로 하는 건데, 이것도 친구한테 배웠습니다. 친구한테 배웠는데 뭔가 직관적으로 느낌이 잘 와서 이거를 거의 이거는 등 운동할 때마다 넣고 있는 것 같아요. 괜찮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운동하고 집에 왔고요. 이제 밥은 점심 먹는데 두 번째 끼니 가시제거연구소에 있는 이 고등어거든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저 다이어트 끝나고도 먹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, 햇반은 이백십 그램짜리 일 점 오 개거든요. 그래서 한 탄수화물 한 백십 정도 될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밥으로만. 그래서 저는 보통 그, 그렇게 많이 먹거든요. 이제 저 뭐냐 말이 안 나오네. 아, 운동 끝나면 보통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막바지라서 밥 먹기가 좀 뭐 두렵기도 하고 그런데, 일단 뭐 바꾸는 것보다는 지금 크게 찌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니니까 운동 끝났을 때는 이렇게 좀 맛있게 먹고 나머지는 뭐 감자로 이렇게 보통 먹으니까 하면서 또 유동적으로 변화시킬 예정입니다. 네, 일단 그렇고요. 밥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밥 먹고 쉬다가 일하러 가고요. 끝나고 유산소 하러 또 가보겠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일 끝나고, 오늘은 좀 일찍 끝난 날이라서 일 끝나고 찍지는 못했는데 천국의 계단 이렇게 유산소랑 복근 좀 하고 왔습니다. 네, 뭐 저거는 못하겠고 근력은 못하겠어서. 근데 지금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전 공복 체중이 일 점 몇 킬로가 불었잖아요. 이게 지금 배도 보면 뭔가 덮인 것 같은 느낌이고 이런 느낌인데, 그래서 제가 일부러 물을 좀 많이 챙겨 먹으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건지, 근데 또 이상하게 요새 또 그렇거든요. 일 하다 보면 엄청, 일이 아니라 평소에도 지금 물을 훨씬 많이 먹는데도 계속 갈증이 나고 이런데 이게 뭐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일단은 그렇고, 지금 닭가슴살 조금 더 먹으려고 닭가슴살 백 그램이랑 프로틴 쉐이크 하나 먹으면 지금 할당량 정도 찰 것 같거든요, 오늘. 그거 먹고 포징 연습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포징 연습 다 했고요. 한 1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일단은 포징 처음이니까 다 처음이신 분들이 많겠죠. 일반인 첫 대회면 다 어쨌든 처음이실 텐데, 참 저도 포징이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했지만 이게 운동보다 훨씬 더 어려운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얼마 안 남았지만 연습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운동보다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다 씻었고요. 몰골이 이제 자려고 머리도 안 말렸는데 대충 말리고 잘 것 같고, 네, 그래서 오늘 지금이 거의 한 1시가 다 돼가는데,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마도 이틀 동안의 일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매일 올리는 뭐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. 물론 이거 제, 제 기록용으로 남기는 게 크긴 하지만 또 혹시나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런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으면 좋으니까요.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네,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.